안녕하세요. 전주 한옥마을에서 공예가이자 시조시인으로 활동하고 있는 연 아뜰리에 강연숙입니다. 어릴 적 시인이 되고 싶던 꿈이 있었는데 우리 근대 역사 스토리가 담긴 고무신으로 문화를 알리는 일을 하다 보니 고무신이 시조시인을 만들어줬습니다. 제가 낭독, 낭송할 시조는 검정 고무신입니다. 새까만 고무신에 실과 바느질로 드로잉을 하며 아름다운 꿈을 꾸는 모습, 정성껏 만든 꽃 고무신을 신고 좋아라 하셨던 이선녀 시조시인 선생님을 생각하며 지었던 시조입니다. 검정 고무신. 새까만 너를 만나 내 마음 기쁨되고 바느질 할 때마다 봉숭아 꽃물 드니 고무신 도화지 삼아 고운 그림 그리네. 봉숭아 꽃물이 든 어여쁜 너를 신고 시원한 개울물에 살포시 발담그니 꼼지락 발가락마다 고무신 꽃 피었네. 제 뒤를 이어주실 분은 박금숙 닥종이 인형 연구소 박금숙 작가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전주 한옥마을에서 닥종이 인형을 만들고 있는 닥종이 인형 작가 박금숙입니다. 시조튜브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닥종이 인형을 삼십 년 정도 만들고 있고요. 시조를 만나고부터는 제 삶이 더 풍요로워지는 것 같습니다. 삼십 년 동안 만든 닥종이 인형에 대해서 시조를 한번 지어보았습니다. 닥종이 인형 박금숙. 천년을 기다리던 한지가 눈을 뜨니 장인의 손끝에서 오방색 춤을 추네. 닥종이 천하를 돌며 온고지신 누리네. 닥종이 인형은 한지를 풀칠하고 붙이고 말리는 과정을 통해서 사 개월 동안 만들어집니다. 사 개월 동안 인형을 만들다 보면 그곳에 슬픔과 또 기쁨, 또 즐거움과 추억들을 가득 담아서 만드는 것 같습니다.
견 오백 지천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견은 오백 년 가지만 한지는 천 년을 간다는 뜻입니다. 제가 지금껏 삼십 년 동안 닥종이 인형을 만들어 왔지만 앞으로의 삼십 년도 지속적으로 닥종이 인형을 만들고 천 년, 이천 년 대대손손 우리 아이들이 또 우리의 청년들이 한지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닥종이 인형 시조를 지어보았습니다. 시조 안에서 느끼듯이 닥종이 인형이 천전을 지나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 안에서 전통과 또 추억으로서 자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다음으로 지명할 사람은 김지인 시인님이십니다. 이분은 정읍에서 오브제 갤러리 카페를 운영하고 계시며 아름다운 목소리의 소유자이십니다. 김지인 시인님의 다음 바톤을 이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조시인 김지인입니다. 저는 정읍에서 오브제 갤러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요즘 구절초 꽃축제로 많은 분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시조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하고 좋아하는 고시조입니다. 정철. 이고진 저 늙은이 짐 풀어 나를 주오. 나는 젊었거늘 돌이라 무거울까. 늙기도 설레라 크든 짐을 조차 지실까. 흐르는 시간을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세월 앞에서 겸손해지는 건 우리 모두 같은 생각인 듯 합니다. 짧은 고시조 이고진 저 늙은이를 읊조리며 저는 오늘 또 정읍 오브제 갤러리를 거닐고 있습니다. 최근 꽃비는 나를 스쳐 지나가고 라는 시집을 펴낸 김병림 시인님을 소개합니다. 김병림 시인님의 멋진 시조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